안녕하세요 여러분, 관광통역 안내사 최진연입니다. 여러분, 지금 봄 기운이 만연한 삼월의 중순인데요. 대구에 오시면 꼭 보셔야 할 계산성당 앞에 저는 있습니다. 계산성당은 서울 평양에 이어서 세 번째로 지어진 고딕 양식의 카톨릭 성당으로서 아, 대구, 사적 이백구십 호로 지정된 대구의 유적이고요. 제 앞에는 대구의 제일교회가 있습니다. 그 중간에는 세, 대구의 삼일 만세운동 계단이 있는데요. 이 삼일 만세운동 계단은 대구의 천주교 발상지와 기독교 발상지인 제일교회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로 어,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난 지 백삼 주년이 됩니다. 자, 이렇게 대구 삼일 운동의 의의를 기억하면서 저와 함께 삼일 만세운동 계단으로 같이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 제 뒤로 보이는 이 돌계단은 삼일 만세운동 계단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고종황제의 서거로 서울에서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는데 대구에서도 이어서 삼월 팔일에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삼일 만세운동 계단이 있고요. 지금은 시멘트로 돌로 된 계단이지만 그 당시에는 소나무로 가득한 빽빽한 소나무 숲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삼일 만세운동 참가자들과 인근 학교의 학생들이 어, 서문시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서문시장 장날에 참가 시위운동에 참여하기 위해서 장사꾼으로 변장을 해서 이 길을 비밀 통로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당시 대구의 삼팔 만세운동에서는 많은 학교의 학생들이 만세운동에 참여를 하였는데요. 당시 신명학교, 계성학교 학생들이 많이 참여하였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당시 신명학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근대 속으로 되돌아, 되돌아온 것 같은 그림 같은 이곳은 선교사 주택이 있는 청라 언덕입니다. 원래는 대구 동쪽, 대구 읍성의 동쪽에 있다고 해서 동산이라고 불렸는데요. 천구백 년대에 기독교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동산의료원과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에 따라 선교사들이 이곳에 자리를 잡게 되었어요. 천구백칠 년에 대구 읍성이 일제에 의해 무너지게 되었는데, 그 대구 읍성의 돌을 사용해 이 선교사 지-, 주택을 지었다는 점에서 역사적 의의가 있는 곳입니다. 청라 언덕에 오시면 세 채의 선교사 주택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보시는 이 주택은 선교사 스위츠 주택으로 지금은 선교박물관으로 쓰이고 있는 곳입니다. 주택을 보시면 이 기단돌은 천구백칠 년에 무너진 대구 읍성의 성돌을 사용하고 있고, 서양식 주택과 지붕은 조선의 기와 형태를 그대로 혼합한 서양과 동양의 조화를 보여주고 있는 주택입니다.
보시면 천구백 년대에 서양식 주택의 형태인 스테인드 글라스와 벽돌 형태, 그리고 지붕은 조선의 주택 형식이었던 기와를 사용하여서 아주 고풍스러운 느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청라 언덕의 청라는 푸른 담쟁이를 의미하는데요. 지금 이 입구에는 삼일 만세운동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어린 학생들이 그 당시 나라를 구하고자 삼일 운동에 참여하면서 얼마나 무서웠을지 상상이 갑니다. 많은 독립유공자들이 있고, 여기에서 주목해서 보실 점은 당시 여성 독립운동가도 이 타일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그 당시에는 여성들이 아무리 운동을 했어도 기록에 잘 남아있지 않았지만 대구시에서 특별히 여성의, 여성 독립운동가들과 유공자들에 대한 기록을 자세히 조사를 하여서 대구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유공자들의 이름을 이쪽에 기록하였습니다. 예, 한 사람, 한 분 한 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분들이죠. 사시사철 휘날리는 이 태극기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관광통역 안내사 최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